21년 신축년 우리 닭띠분들 운세가 또 어떤지 네, 또 말씀 좀 부탁드릴게요.
이 닭띠분들이 올해 경자년에 우리가 말하면 파살 깨지살이 들어가지고 별로 좋지 않다라고 앞전 영상에 말씀드렸는데, 내년에는 이제 나갈 삼재입니다. 올해 눈삼재에 신축년에. 하지만 이 신축년에 나갈 삼재 때 모든 것이 좀 생해지고 이득을 볼 수 있는 그런 띠 중에 하나니까 너무 염려 안 하셔도 되고 좀 기대를 좀 하셔도 될 세운이 돌아옵니다. 자, 17세 을유생분들 자식을 둔 부모님 참고하시고 들어주시기 바라고요.
네.
내년에는 이 을유생들이 머리에 회전율이 둔해지고 신경이 예민해지는 한 해가 될 수 있습니다. 자, 편두통이 잦아지고 짜증도 부쩍 많이 내는 해운이 될 건데요. 자식을 가진 부모님들은 내년에서는 조바심은 금물이고 이제 잔소리도 하시면 안 됩니다. 왜냐하면 내년 하반기가 되면 차츰 안정을 찾고 괜찮아질 거니까 초반에는 이제 부모와 자식 간에 막 싸움 있잖아.
그쵸.
드그닥드그닥, 너 말 안 들을래? 뭐 이렇게 하면 얘들은 막 또 막 대들고 방황하고 요런 것들이 좀 있거든. 근데 이제 후반기 때 되면 없어져. 그러니까 참고를 좀 해주시고요. 29세 계유생분들 연인과의 마찰, 신경전으로 이별수가 들어올 수 있습니다. 이분들도 금전운이나 직업운은 양호합니다. 직장자는 이직수, 승진수가 있습니다. 단 경자년 하반기 때 직장이 사라지고 멈출 수가 들어있습니다. 이 하반기 때는 참고를 하시고 인내하셔야지만이 내년에 내가 원하는 쪽, 좋은 쪽으로 이직이라든지 승진도 할 수 있으니까 좀 참을 인자 새기세요. 하반기까지, 올 하반기까지는. 자, 신축년 정월달, 2월달, 3월달까지는 모임이나 사람이 많은 곳은 좀 피하시는 게 좋습니다. 이 계유생분들 왜? 건강에 잠시 이상 신호가 올 수 있으니까 좀 조심을 하시기 바라고요. 길한 달은 3월달, 4월달, 12월달이 되겠고 흉한 달은 2월, 8월, 11일입니다. 자, 41세 신유생분들. 자, 신축년 초반까지는 경자년의 잔여의 기운이 발목을 잡히는 형국입니다. 자, 그렇지만 음력 3월부터 복숭아 꽃에 도화가 발동을 하고 나를 필요로 하는 사람들이 많아질 겁니다. 그리고 나를 필요로 하는 곳이 많아질 거고 새로운 직장 장사운도 길합니다. 금전운도 하반기 때부터 상승을 합니다. 자, 그래서 이 신유생의 연예인분들이 있잖아. 만약에 연예인들 중에 이분들은 내년에 빛을 볼 수 있단 말이야.
네.
지금까지 빛을 못 보다가 내년에서는 도화 막 이런 게 굉장히 막 활발하게 막 발휘를 한다. 이 신유생들이. 그래서 길한 달은 3월, 7월, 9월이 되겠고요. 흉한 달은 1월, 5월, 11일이 될 것입니다. 53세 기유생분들.
이분들 입에서 좋아 좋아 아주 좋아. <laughs> 신축년의 대길할 운입니다. 자, 경자년에 건강도 좀 좋지 못했고 하시던 일을 그만둬야 될 형국이었거든요. 근데 내년에는 다시 한번 일어설 시발점이 된다는 거죠. 자, 사업이나 장사하셨던 분들도 금전의 운이 풀리기 시작을 하니 한숨 소리가 덜 날 것입니다. 문수운도 좋고, 자, 그리고 새로운 변동수도 있고요. 건강도 차츰 좋아집니다. 날삼재가 복을 주고 돌아서니 기대하셔도 좋은 세운입니다. 자, 경자년 많이 힘드셨죠? 기후생 여러분들. 삶의 무게감이 양어깨를 짓눌렀을 건데요. 이제는 양어깨 펴시고 나를 준비하시길 바랍니다. 축하드립니다. 자, 65세 정유생분들. 이 정유생 여러분들 내년에 정월달에 꼭 필히 삼재풀이 하고 가시길 바랍니다. 뭐 다른 분들도 하셔야겠지만 특히 이분들은. 왜냐하면 신축년에 초반에 다칠 수, 놀랄 수가 들어있거든. 그래서 우리가 낙매수 조심하라고 하잖아, 그지? 건강에 신경을 좀 많이 쓰셔야 합니다. 유달리 병원에 자주 들락날락거려야 되는 해운이 들었고, 상가집, 잔치집 될 수 있는 날 가지 마세요. 이분들은 상가집뿐만 아니고 잔치집, 막 사람들 많은데 이런 데 가시면 안 됩니다. 왜? 주당 빙의가 될 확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자, 하반기 때는 땅의 기운이 나를 감싸주는 형국이니 차츰 안정적인 운기로 돌아설 것입니다. 그러니 괜찮습니다. 하반기 때는 초반만 좀 조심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길한 달은 6월, 7월, 10월 달이 되겠고, 흉한 달은 1월, 2월, 5월 달이 될 것입니다.
이 닭띠분들 운세가 나쁘진 않네요, 선생님.
그러니까 올해는 이분들이 막 인간의 동토도 나고 막 죽어라 죽어라 좀 했거든.
네.
이분들 내년에 나갈 때는 삼재가 이제 삼재가 들었다고 해서 내가 그때도 복삼재가 있다 했잖아.
그쵸.
다 나쁜 건 아니거든. 그래서 이분들은 내년에 나갈 삼재가 본인들을 다 감싸 안으면서 이제 좋은 기운을 주고 가니까 기대하셔도 된다는 거지.
그럼 닭띠분들한테 선생님 마지막 한 말씀 더 부탁드릴게요.
닭띠분들 이제 경자년에 이제 마지막까지 진짜 마무리 좀 잘 하시고요. 이제 뭔가를 결정을 하실 때 내가 이제 뭐 직장이라든지 뭐 옮겨야 되나 아니면 그만둬야 되나 이렇게 고민하시는 분들 하반기 때까지는 무리한 결정하지 마세요. 내년에 이제 초반부터 시작해 음력으로 3월 달부터 좋은 기운으로 발휘하거든요. 그때 판단하시고 결정하시면은 실패수가 없을 것입니다. 감사합니다.